안녕하세요. 시민리포터 정피디입니다. 여러분은 추억을 떠올리게 하는 음식이 있으신가요? 별거 아닌 듯 흔한 음식이지만 추억이 함께 있기에 더 맛있던 음식들. 오늘은 미추홀구에서 추억을 떠올리게 하는 음식, 추억의 맛을 찾아 다녀봤습니다. 어릴 적 할머니 댁 마루에 누워 놀다 보면 골목으로 술빵을 파시는 아주머니의 트럭이 들어오곤 했습니다. 할머니께서 골목으로 나가 사오셨던 따끈하고 어린 제 두 손에는 아주 커다랗던 푹신한 술빵. 저에게는 머릿속에 떠올리기만 해도 할머니와의 기분 좋은 추억이 떠오르는 음식입니다. 미추홀구 신기시장에 가면 이 추억의 맛을 찾을 수 있습니다. 아마 재래시장마다 있을 순 있지만 저는 할머니 댁으로 가는 길에 방문할 수 있는 신기시장에서 어릴 적 그 맛을 맛보고 있습니다. 저와 같은 푹신한 술빵의 추억이 있으시다면 한번 방문해보세요. 학교 앞 분식은 하굣길에 사 먹고 학원 가기 전에도 사 먹던 참새 방앗간 같은 곳이죠. 제가 학교 다닐 땐 학교 앞에 분식집이 서너 곳은 있었는데 요즘엔 많이들 사라지고 있는 추세입니다. 토지금고 시장에 아직 추억의 학교 앞 분식집의 맛을 느낄 수 있는 곳들이 있어서 다녀왔습니다. 떡볶이, 순대, 튀김, 어묵은 기본, 요즘 보기 어려운 추억의 떡꼬치, 피카츄, 콜팝, 닭꼬치, 슬러시도 있는 분식 먹는 날. 프랜차이즈 분식집이 아니라 말 그대로 학교 앞 분식이 생각나신다면 추천드립니다. 제가 초등학교 때 먹었던 떡꼬치 맛 그대로여서 반가웠습니다. 저는 선인재단이라고 불리는 선인학원에 속한 고등학교를 나왔는데요. 그때 다녔던 분식집 사장님께서 아직도 영업을 하신다고 하셔서 반가운 마음에 찾아가 봤습니다. 토이분식이 위치한 제물포역 지하상가는 최근 삼 년간 리모델링을 거쳐서 쾌적하고 다양한 문화공간이 생겨 복합 문화공간으로 사용되고 있습니다. 이곳은 분식은 분식인데 앞서 소개해드린 학교 앞 스타일의 분식보다는 식사류의 분식이어서 주문하면 계란국부터 모든 요리를 바로 해주십니다. 토이분식만의 특별한 메뉴는 쫄볶이와 쫄우동이 있습니다. 양도 많고 사장님이 그대로셔서 학창시절에 먹던 그때 그 맛 그대로입니다.
이번 영상에선 미추홀구에서 나고 자란 정피디의 추억이 담긴 음식들을 소개해드렸는데요. 영상 댓글로 미추홀구의 추억의 맛과 맛집을 소개해주시면 추억의 맛을 찾아서 두 번째 영상을 만들어 볼게요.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